안녕하세요. 저는 공정과 자유와 정의를 사랑하는 현재 미래통합당 지역 부지부장과 금글로벌 대표직에 있는 김다현입니다. 연설에 앞서 주최 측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늘 바른 길로 저를 인도해주신 부모님과 오늘의 저를 있게 해준 가족들, 같은 뜻을 가진 동료와 동지분들, 위기에서 저를 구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제일 좋은 정치는 국민의 마음을 따르고 그 다음에 이익으로 국민을 유도하는 것이고, 세 번째가 도덕으로 설교하는 것이고, 아주 못한 게 형벌로 겁주는 것이고, 최악의 정치는 국민과 다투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부패했습니다. 민주주의의 꽃이라는 선거가 부정으로 치러졌다는 증거들이 속출하고, 민주주의 국가에서 아무렇지 않게 공산주의를 외치고 법치국가를 수호하는 수사기관을 압박하고 법을 지키고 양심을 지키는 사람들을 바보 취급하면서 탄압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자유 아님의 차이는 개인의 자유를 속박하는 법이 어디에서 오느냐 하느냐에 따라 달렸고, 자유 있는 나라의 법은 국민 중에 한 개인 또는 한 계급에서 나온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유가 왜 중요합니까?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습니다. 국가가 하나의 동질적인 단위로 된다면 그것은 국가라기보다는 가정이며, 나아가 가정이라기보다 개인과 같아져서 결국 국가가 파괴된다. 이 말은 개인의 다양성, 에골사인, 자유를 억압하면 국가가 파괴된다는 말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마차를 움직이는데 왼쪽 바퀴만 있으면 마차가 굴러가지도 못하고 균형을 잃고 넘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서로 부족한 부분이 보완돼야 유지되고 더 크게 발전하는데 밸런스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국가는 가정과 달라서 유지를 위해서는 재물 없는 방법을 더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경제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최근 몇 년 안에 대기업이 무너지고 사업자들은 갈 길을 잃고 가짜 일자리들만 넘쳐나고 보이스피싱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눈길을 걸어갈 때 어지럽게 걷지 말기를, 오늘 내가 걸어간 길이 훗날 다른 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선거 시즌에만 공약을 내세우지 말고 실천하는 모습으로 모범을 보이십시오.
인생은 속도보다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한때는 피켓을 들고 부정부패와 싸우며 나라와 국민이 잘 되기를 밤잠 설치고 고민하고 간절하게 바랬던 적이 있을 겁니다. 당신들은 초심을 잃었습니다. 정치란 국민 모두를 잘 살게 하는 것이 본질이고 그 말의 뜻입니다. 모든 국민의, 모든 국민에 의한, 모든 국민을 위한 진정한 정치를 하십시오. 한쪽으로 치우친다면 그건 정치가 아니고 독재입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여러분, 산고를 겪어야 새 생명이 태어나고 꽃샘 추위를 겪어야 봄이 오며 어둠이 지나야 새벽이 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드신 건 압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것도 압니다. 모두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내서 선조들이 조상들이 피 흘리며 이뤄내고 지켜낸 빛나는 대한민국의 영광과 평화를 되찾읍시다. 갑자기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한 한 어르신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내가 나이가 많아서 관직은 생각 안 하고 앞으로 십 년은 나라를 위하는 젊은이들의 밑거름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해주신 어르신께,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 동료, 동지 여러분께 하루라도 빨리 걱정 없는 밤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껍데기는 가라! 여러분, 미흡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다현이었습니다.
Makes you wonder.